MMA에서는 무례함이 결국 대가를 치르게 되는 순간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번엔 그 대가를 제대로 치렀죠. 맞대면 행사에서 이탈리아 파이터 마빈 비토리는 상대의 악수를 거부했어요. 그는 노려봐고 욕설을 중얼거리며 상대를 도발하려 했죠. 그의 목표는 전 미들급 챔피언 로버트 휘테커였어요. 불같은 성격과 끈질긴 압박으로 유명한 마빈 비토리는 체급에서 가장 강한 남자 중 하나로 이름을 날렸죠. 하지만 그 강함에는 종종 오만함이 따랐어요. 그는 자신의 압박과 레슬링 기술이면 누구든 무너뜨릴 수 있다고 믿었어요. 심지어 전 챔피언까지도요. 반면 휘테커는 완벽한 절제의 상징이었어요. 요엘 로메로, 이스라엘 아데사냐 같은 전설들과 싸워온 겸손한 전사였죠. 그에게 이 싸움은 복수나 감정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건 자신이 여전히 이 체급의 왕이라는 걸 다시 증명하는 싸움이었어요. 모두가 이 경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경기 전의 분위기는 전기가 흐르는 듯했고 공기마저 긴장으로 떨려져. 케이지 문이 닫히자 비토리는 황소처럼 달려들며 거친 훅을 휘둘렀어요. 그는 휘테커를 철망에 몰아붙이려 했지만 호주의 파이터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의 발놀림, 시기, 모든 게 다른 수준이었죠. 그는 옥타곤 위를 미끄러지듯 움직이며 상대의 모든 동작을 읽었어요. 마빈의 공격을 피하고 그 대가를 돌려줬죠. 날카로운 앞손 펀치, 묵직한 오른손, 그리고 갑자기 터진 머리차기 한 방이 경기장을 울렸어요. 라운드가 거듭될수록 휘테커의 정확함이 비토리의 공격성을 하나씩 무너뜨렸어요. 이탈리아 파이터의 얼굴은 부어오르고 숨소리가 점점 거칠어졌죠. 그래도 그는 물러서지 않았어요. 계속 달려들고 계속 클린치를 시도했어요. 하지만 앞으로 나올 때마다 휘테커는 그걸 후회하게 만들었어요. 관중들도 그 리듬을 느꼈어요. 스승이 제자를 압도하는 순간이었죠. 실력이 분노를 이기는 장면이었어요. 마지막 라운드에 이르자 경기는 완전한 교과서가 됐어요. 휘테커의 타격은 잔혹하면서도 예술 같았죠. 깔끔한 연타, 예리한 각도, 그리고 목표를 정확히 찾는 머리차기들. 비토리는 버텨냈지만 이길 만큼은 강하지 않았어요. 어느 순간 휘테커는 완벽한 넘기기 기술을 성공시키며 상대를 바닥에 내리꽂았어요. 지상전에서도 그는 지배적이었어요. 무거운 펀치를 꽂아 넣으며 상대는 힘이 빠져 무릎을 꿇었죠. 휘테커는 마치 사냥감의 끝을 본 포식자처럼 앞으로 나아갔어요. 그의 펀치는 망치처럼 무겁고 정확했어요. 매번 턱과 얼굴에 꽂히며 경기장을 울렸죠. 모든 타격은 번개처럼 빠르고 날카롭고 정밀했어요. 하지만 마빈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는 놀라운 근성을 보여주며 강력한 킥으로 반격했어요. 케이지 안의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죠. 마지막 종이 울렸을 때 누가 더 나은 파이터인지 모두가 알았어요. 심판이 휘테커의 손을 들어 올릴 때 비토리의 자존심은 이미 무너져 있었죠. 악수를 거절했던 남자는 이번엔 고개를 숙이고 다가왔어요. 그는 손을 내밀며 하루 전 거부했던 존중의 제스처를 보였어요. 결국 마빈 비토리는 많은 이들이 이미 배운 교훈을 직접 경험했어요.